이 세 가지를 모르고 업로드하면 원본 사진 동영상을 다 망칩니다. 제가 구 년 강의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수강생들이 올린 에스엔에스 사진 동영상의 화질이 많이 저하됐을 때인데요. 이럴 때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스마트폰 카카오톡으로 영상을 주고받을 때 화질이 많이 저하됩니다. 사진 보낼 때 사진 선택하고 우측 하단 점 세 개를 눌러 원본을 선택하고 사진을 보내야 화질 저하가 없습니다. 하지만 동영상은 고화질로 선택해도 화질이 떨어지는데요. 파일 선택, 앨범에서 선택, 보낼 동영상 선택 후 전송하면 동영상 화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피씨 카카오톡으로 영상을 보낼 때도 하단에 클립 모양 파일로 전송해야 화질 저하 없는 원본 영상을 보낼 수 있습니다. 마지막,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할 때는 프로필, 오른쪽 상단 삼 선 데이터 사용량 및 미디어 품질에서 고화질 업로드를 반드시 켜야 높은 화질의 사진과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구 년차 미디어 강사의 영상생활 꿀팁이 더 궁금하다면 팔로우하세요.